마르살라는 페니키아 탐험가들에게 발견된 곳으로 알리의 항구를 뜻하는 아랍어 마르샤엘 알리에서 그 이름이 유래됐습니다. 오늘날의 마르살라에는 많은 튀니지인들이 거주하고 있어 북아프리카의 특색을 그대로 지니고 있습니다. 1860년 가리발디가 붉은 셔츠 대원 1000명을 거느리고 이곳 마르살라의 항구에 상륙했습니다. 타국의 지배로부터 시칠리아를 해방시키기 위해서였죠. 같은 시기 반대쪽 해안 메시나에도 군사들이 도착했고 그 숫자는 2만 명 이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시칠리아는 자유를 찾았죠. 트라파니에 소금이 있다면 마르살라에는 달콤한 디저트 와인과 유리용 와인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르살라 와인은 당도가 뛰어난 포도로 만들어집니다. 이 지역의 포도는 주 정부의 철저한 지원과 관리를 받아 와인으로 생산됩니다.